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목재 문이라든지 아니면 마루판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그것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품질 표시라고 하는 업무를 하기 위한 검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루판이나 아니면 섬유판, particle board 같은 데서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러한 사항을 저희가 이제 검사를 통해서 안전한 목재 제품 이용을 하기 위한 이제 표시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포름알데히드 같은 게 이제 많이 방출이 되게 되면 피부에 염증을 일으킨다든지 호흡기 질환도 올 수 있기 때문에요. 상당히 위험합니다. 포름알데히드는 이제 나무가 이제 합판이나 아니면 particle board처럼 나무를 겹겹이 쌓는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에 이제 쓰이는 접착제에서 많이 생성이 되게 되는데요.
저희 임업진흥원에서는 이제 목재뿐만 아니라 목재를 가공한 particleboard라든지 합판이라든지 이러한 가공 제품까지도 저희가 이제 그쪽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 방출량 같은 그런 실험까지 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목재 정보 다드림에 가면은 저희가 이제 인증한 제품에 대해서는 다 나와 있고요. 기관에서 만든 이제 목재 정보 다드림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제 소비자들께서 사용하는 목재가 어떻게 사용되고 어떤 용도로 사용되고 어떻게 안전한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인테리어용에 사용되는 목재 중에 저희가 이제 바닥재로 사용되는 목재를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이렇게 바닥재 종류가 또 여러 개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내가 사용하는 바닥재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제 클릭을 하시고요. 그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 합판 마루에 대한 설명하고 이제 거기에서 어떻게 그 합판 마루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는지 저희가 이제 품질 표시를 한 예시까지 여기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품질 표시 내용을 이제 확인을 하면 이게 이제 얼마나 안전한 목재 제품을 이용하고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